많이 먹어.
아바와이.
냠. 잘 먹는다. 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MIHO TV 남편 택입니다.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제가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와, 아침상. 정말 세계 5대 미스터리라고 할 수 있는 미호의 아침상입니다. 와, 어제 프로포즈를 하고 이렇게 아침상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나랑 결혼해 줄래?
어, 나이야네?
물론 이 중에서 미호가 직접 한 건 없지만 뭐 그게 중요합니까? 어저께 저녁에 택시를 타고 혼자 가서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들만 이렇게 사서 아침상을 준비해야겠다는 그 생각을 한 게 기특한 거지. 아, 너무 그 마음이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이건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정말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딱 보시면, 자, 일단은 게장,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이 고기 반찬, 등갈비, 깍두기, 간장새우, 동치미, 정말 음식 안 해본 티 나죠. 찻잔에 닭발 3개. 그렇죠, 뭐 딱 아침상을 차려놓고 미호는 바로 다시 자더라고요. 이 미호의 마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이, 아침밥 잘 먹었습니다.
<laughs> 괜찮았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네네. 잘 먹었으면 됐습니다. 이거 부담스럽지 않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왜 아침밥을 이렇게 좀.
왜 그럴까? 혹시 이런 상상해봤어? 내가 8년 만에 프로포즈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야, 프로포즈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변하나?
<laughs> 아니 굳이 내가 말 안 해도 눈치챌 줄 알았는데 카메라 대놓고 이렇게 물어보는 게 조금 약간 아, 내 입으로 자랑하고 싶진 않은데.
진짜 이거 뭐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 아침밥을. 아니, 너무.
아, 자, 내가 이거 듣고 싶진 않은데 혹시 커피를 드시고 싶으세요?
네.
그럴까요?
아, 뭐야, 커피 갖다 주는 거야? 오이.
와이프들이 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 그래?
프로포즈 받은 와이프들이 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laughs> 오, 감사합니다. 오늘 이따 언제 나가?
<laughs> 언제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이제 다 끝나고 마트 갔다 올까?
아니야, 아니야. 촬영하고 끝나고 바로 와. 피곤할 텐데.
아니. 오빠 맥주? 맥주 사줄까? 집에 오면서? 그냥 안주는? 곱창?
자기 안 좋아하잖아.
나 오늘부터 좋아하기로 했어.
오.
좋아. 곱창, 그치?
같이 먹을 거야?
대차를? 그럴까?
그럼 소주지.
아, 소주야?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프로포즈 한 방에 이렇게 변할 수가 있나?
그러니까 오빠가 이게 8년 전에 프로포즈 했으면 8년 전부터 이런 와이프를 얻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늦어졌으니까 이제야
아, 그치. 내 책임이지. 그럼 이거를 혹시 언제까지 이어갈 생각이야?
계속.
진짜?
아, 그치. 이제 우리 결혼 생활이 제대로 시작하고 앞부분을 지워졌으니까 이제 제대로 부부 생활 해야지.
그래, 뭐 지금이라도 뭐 나는 좋지.
다 순서대로. 이제 운전 많이 했지.
많이 했지.
발이 그럼 되게 피곤하겠다.
왜?
다리 줘봐, 줘봐.
아, 괜찮은데?
아, 줘봐, 빨리 줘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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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유, 우리 차 막히는 시간에 1시간씩 여기저기 너무 힘들게 운전하잖아, 오빠가.
어우, 시원해.
좋아?
근데 좀 부담스럽네.
부담스러운 게 아니야. 혹시 거기 차 오늘 내려가면 거기 앞부분에 핸들 앞에 거기 5만 원짜리가 있거든. 이걸로 기름 넣으면 돼.
기름값까지?
그럼 나 때문에 기름 다 써버렸잖아.
와.
얼마 없어 나오지 반은.
아, 충분하지, 5만 원이면. 아무튼 이따가 촬영 잘 갔다 오고 내가 션이 잘 볼 테니까. 또 고마워, 진짜. 아침밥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
그래? 우리 언제 갈 거야, 근데?
뭐 언제가?
프로포즈 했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지.
결혼 생활.
아니야, 거기 가운데 하나도 있잖아. 신혼여행.
어?
언제가? 서프라이즈? 프로포즈 하고 나서 누가 바로 보고 싶.
하지마. 됐어.
아, 여보.
하지마. 야, 신혼여행 가려고 지금 아침밥부터 이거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빌드를 이렇게 짠 거야?
아, 제발 태국 가보고 싶었잖아.
태국은
아, 여보. 나 몰디브도
난 택이다. 씨. 그냥 아침밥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
커피 가져와.
커피는 가져갈게.
커피 가져가면 제주도라도 가야 돼. 아, 여보.
됐고.
아, 진짜.
<laughs> 하지 마 그냥. 야, 머리가 아주 똑똑해.
곱창 취소.
곱창 안 먹어, 들어서.